다니엘 155 후아유 2022년 12월 4일. 하나님, 오늘은 로마서 6장 12, 13절을 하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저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성령님이 들어오심으로 나는 아무것을 할 수 없고 또 성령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 하고 여겨왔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죄가 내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드리고 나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너희 성령님을 의뢰함으로 죄를 이긴 성령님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이 삶을 매일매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